가을 거지 이후 돈화시는 과학적으로 통괄하고 정확하게 힘을 써 가을 거지와 짚 종합 이용 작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흙토 곡창을 지키고 국가 식량 안전의 기반을 더욱 튼튼히 하고 있습니다. 올해 돈화시 추리구진의 8만 3천 무의 가을 곡식이 풍작을 맞이했습니다. 이 진에 위치한 남하 농업 재배 전문 합작사는 수확 작업을 추진하는 한편 짚을 동시에 분수해 밭에 내어 식량 풍작과 생태보호의 두 가지 풍작을 실현했습니다.
农技人员下沉指导，推广秸秆粉碎还田、饲料化利用等技术，秸秆综合利用率达90%以上，既护了蓝天，又肥了田地。这份收获是粮安底色与生态亮色的双赢。下一步，我们将持续完善收储运体系，让绿色发展理念扎根田间地头。
식량 안전을 더욱 확보하고 흙토 곡창을 지키기 위해 돈화시는 연일 각 향진에서 현장 참관을 조직하고 짚 전량 매몰 환원 기술을 현장에서 배우고 화학비료 사용 감소 조치를 요약해 해 흙토지 보호와 식량 안전에 강력한 지지를 제공했습니다.
进一步统一各村思想，明确工作任务，将秸秆全量翻埋还田作为今年秋季秸秆处理的主要方向，提升秸秆利用率，改善耕地质量。下一步，关帝镇将深入推进秸秆高效循环利用，助力黑土地保护，让关帝镇农业绿色发展迈上新台阶。
这项技术模式呢，可以让土地培肥地力，增加土地的有机质含量，达到增产增收的目的。下一步呢，农业农村局将继续实施此项作业。今年计划全市实施8万亩，每亩补助标准是60元。截至目前，全市已经累计完成了3万亩。
단일내 연길시 건공가두 연청사회구역은 전통봉사, 특색봉사, 브랜드 봉사를 결부하고 전문 사회사업일꾼 더하기 자원봉사 기제를 고수하며 사회역량의 다원적 지지와 주민들이 광범하게 참여하는 민생봉사 사회구역 7위 새 구도를 구축했습니다. 이른 아침 연길시 건공가두 연청사회구역 회의실에서 사회구역 자원봉사자들이 당일 자원봉사 항목을 나누고 각자의 임무를 수령합니다. 연청사회구역에는 목전 22개 자원봉사팀과 3천여 명의 자원봉사자가 있는데 이들은 사회구역 각종 사업을 전개하는 주요 역량입니다. 근년의 사회구역은 자원봉사를 전통봉사, 특색봉사, 브랜드봉사 세 가지 방향으로 집중해왔습니다. 전통봉사에서 사회구역은 노인과 어린이의 수요에 맞췄는데 관할구역 내 노인들의 식사하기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민생식당을 꾸려 저렴한 가격으로 노인들에게 애심 식사를 제공했습니다. 사회구역 자원봉사자들의 봉사는 운영자들의 비용을 절감했을 뿐만 아니라 독거 노인과 행동이 불편한 노인들에게 음식을 배달하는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哎呀，就太方便了。不想做饭了，你就可以到这儿来。
有这个食堂以后呢，我觉得做儿女的也放心，就是父母有地方吃饭了。
사회구역에는 또한 청년 창업 취업에 초점 맞춰 특색 봉사를 전개했습니다. 청년 연길 도시발전 실시 방안에 기반해 1000여 평방미터 되는 청년 창업 실습 기지를 조성하고 창업 의향 있는 젊은이들에게 무상으로 장소를 제공했습니다. 2023년 진동택은 사회구역 2층에 연청 커피숍을 열었습니다. 무상 제공되는 장소와 사회구역 홍보 덕분에 2년도 채 되지 않아 커피숍의 연간 매출액은 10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지금 진동택은 사회구역 자원봉사자 중 한 명이 돼 사회구역과 합작해 주민과 창업 의향 있는 젊은이들에게 무료 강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52명의 수강생들에게 실습 훈련 장소를 제공했으며 커피 기업의 전문 커피 조제사 8명을 수송했습니다.
就首先我得到了社区的帮助，那么我希望得到这份帮助的同时呢，也回馈社区的居民们。
이 밖에 연청사회구역은 관할구역 내 관광지가 집중된 특점에 따라 홍성류 자원봉사팀을 조직해 브랜드 봉사를 전개했습니다. 중국 조선족 민속원, 공룡왕국 등 인기 방문지에서 장기적으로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상담 등 봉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每逢像五一、十一这样大的节假日，我们还会有一些特别的演出，让外地的游客能够更加了解我们延边朝鲜族的一个特色。
현재 연청사회구역의 자원봉사는 주민봉사의 각종 사업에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것, 사회사업일꾼이 할 수 있는 것, 자원봉사자들이 잘하는 것이 선순환을 이루며 끊임없이 따뜻해지고 민심을 모으는 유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기온이 떨어지면서 주민 가정에서 전기 난로, 전기 담요 등을 사용하는 빈도가 크게 늘어 전기 부하도 증가해 화재, 누전 등 안전사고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중의 생명재산 안전을 수호하기 위해 소방부문은 주민들이 화재 경계 의식을 높일 것을 일깨웠습니다.
소방부문 사업일꾼은 일상적인 전기 사용 시 다기능 접속구 사용과 난방설비 사용에 특히 주의해야 한다고 일깨웠습니다. 다기능 접속구를 사용할 때는 한도 전력을 초과해 사용하지 말고 전기 난로, 전기 주전자 등 전력 소비가 높은 제품을 동시에 연결하지 않도록 하며 무단으로 전선을 연결하거나 콘센트를 증설하지 말아야 합니다. 전기 난로, 설비를 사용할 때 옷을 위에 놓아 말리지 말고 커튼, 이불 등 가연성 물질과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소방부문은 또 전기 난로, 전기 담요 및 소화기구 구매 시 정규 상점에서 구매하고 산무 제품을 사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